안녕하세요. 보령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매화장군당의 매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계묘년 상반기 말띠 운세를 좀 알아볼게요.
말은 말 그대로 뛰어다녀야 돈이 되는 사주가 있고 집에 있어야 되는 사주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고요. 중간이신 것 같아요. 자, 말띠분들 지금 이벤트 무료 점사 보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댓글에다가 사주 정확하게 넣으시고요. 사연 넣어주시면 무료로 점사 정성껏 봐드리겠습니다. 무오생 46 몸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운이 안 좋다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몸에 칼을 댈 수 있는 아니면 뭐 신경을 많이 쓰신다든가 이게 있어요. 이게 있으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어요.
58세 병오생.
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흘러가는 대로 이번에 계묘년에는 그냥 자중해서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어떤 뭐 투자라든가 뭐 사업이라든가 어떤 건물을 산다든가 뭐 문서운을 잡으라든가 뭐 이런 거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냥 꾸준하게 그냥 장사하시고요.
투자나 사업이나
일하시는 분들은 그냥 묵묵하게 일하심이 좋으실 것 같아요.
70세 갑오생.
똑같아요. 대체로 우리 말띠분들이 46에 우리 무오생 말띠만 빼고는 대체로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중간이시니까 그냥 무난하게 그냥 흘러가실 것 같으니까 무리한 투자나 이런 건 제발 하시지 마시고 땅 사는 것도 조금 조심하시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
사주 하나 드릴게요.
예.
남자고요.
네.
78년 4월.
이 양반도 머리가 되게 좋은데 몸에 칼 댔는데? 칼 댔고 성정 자체가 아까 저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욱하는 성질이 있어. 그리고 정확한 성격이야. 뭐 아니면 도. 뭐 아니면 도라서 정확해야 돼. 왜냐면 정확하게 자기의 그 고집이 있어서 그러니까 쉽게 뭐 아까 말했듯이 군바리 같은 스타일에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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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떨어지는 스타일이야. 그 뭐 자기 관리를 굉장히 잘한다든지, 응? 그러니까 재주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. 그분이 재주가 굉장히 많은데 몸에 칼을 한 번은 대야 되는 사주를 타고나셨어. 대급하기 참 좋으신 것 같아. 근데 누구세요, 그분이?
H.O.T. 장우혁입니다.
오호, 오호, 예.
<laughs> H.O.T 멤버 아직도 팬들 많던데.
아유, 어허, 죄송합니다. 아니, 그 뭐 나쁜, 자기 관리 잘한다고 그랬잖아.
아니, 자기 관리 진짜 잘해요.
너무 나쁜 얘기는 아닌데, 아니, 몸에 칼을 댄다는 건 어떤 거냐면요.
아니, 칼 댄다 그래. 네.
칼을 대야 하는 사주가 있어요. 자, 어렸을 때, 조금 깨져갖고, 맞박이 깨져갖고 조금 꼬매는 것도 칼을 댄 거고, 맹장수술한 것도 칼 댄 거고, 굳이 막 크게 칼을 댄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렇게 오해를 하시지 마시고, 여자로 따지면은 뭐 애기 낳을 때 이제 수술했다든가 요렇게 할 수 있는 사주이긴 하나, 그렇지만 비켜가지는 않을 거예요. 어렸을 때 뭐 좀 됐든가, 아니면 뭐 성형수술도 성형수술도 칼 대는 거니까.
성형수술도 들어가죠?
그러니까 칼.
이분 장가를 안 갔는데 장가는 언제 가나요?
네. 아, 그분이 지금 스쳐간 분들은 몇몇 있는데, 할머니 지금 있어요?
지금은 없나요?
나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야, 무오생에도 4월이라. 야, 이 2일날에 장씨 집안 자손이었고 장우혁이라 합니다. 야, 지금 연인이 있습니까? 없어. 연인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. 딱히 이제 뭐 알고 지내는 분들은 많은데 딱 마음에 들어서 어떤 결혼을 생각한다? 나는 2년 조금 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응? 조금 한 1, 2년 더 있어야 돼. 아니면 1, 2년. 응. 한 2년? 늦으면 2년? 이때쯤이면 뭐 좋은 짝 만나서 결혼 얘기가 오가지 않을까.
거진 50중이네.
늦게 가셔야 돼, 이분도. 늦게 가셔야 어떻게 보면 일부 종사를 하시고 하니까는 늦게 가셔야 돼요. 말띠분들 안 좋다고 너무 실망하지 말으시고요. 다 비방책이 있어요. 비방책이 있으시니까 지금 이벤트 무료로 점사 봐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댓글 남겨주세요. 댓글에다가 정확하게 사주 넣으시고 그다음에 사연 넣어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정확한 점사 봐드릴 테니까 너무 좌절하시지 마시고 편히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마음 놓으세요. 놓으시고 너무 부정적으로는 생각하시지 마시고 비방 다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지금까지 매화장군당의 매화보살이었습니다.